네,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뇌 백 퍼센트의, 백 퍼센트의 활용과, 어, 그림과의 연관성, 아니면 추상화와의 연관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런 영화도 있었죠. 뭐 인간이 뇌 백 퍼센트를 다 발휘하면은 초능력이 발휘된다. 뭐 그런 얘기가 영화가 있었고, 뭐 그런 영화뿐만이 아니라 심심치 않게 뭐 그런 이야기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 실제로 연구를 한 사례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또 어떤 측면에서는, 어, 그러니까 다른 분야에서, 그러니까 온몸을 관장을 하는데 뇌들이 다 사용을 하고 있다. 아무튼 뭐 그런 거는 과학자들이 밝힐 문제고, 저희가 생각을 하는 그래도 뇌를 최대한으로 사용을 해보고 싶잖아요. 어떻게 하면 뇌를 최대한으로 사용을 할 수 있나. 어, 과학적인 연구 결과 중에 하나 밝혀진 게, 뇌를 우리가 하는 행동들 중에 가장 최대한으로 활용을 할 때가 바로 시를 읽을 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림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연구가 밝혀지진, 그러니까 정식적인 뭐 연구 결과가 나오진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빗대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시라는 것은 은유와 은유, 그리고 그러니까 은유들이 모여서 또 커-, 거대한 은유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는 B다가 아니라 A는 B인 것 같기도 하고 C인 것 같기도 하지만 뭐 Z와 연결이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뇌가 이것을 그냥 직관적으로 하나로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답이 내려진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우리나라 국어에서는 시는 이게 답이다, <laughs> 이게 해석이다 라고 뭐 좀 잘못된 교육 방식을 하기도 하지만, 아무튼 수많은 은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를 읽을 때가, 그러니까 조사한 바로는 가장 뇌를 활발하게 쓸 수 있을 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또 시 같은 거 읽었을 때 좀 머리에 쥐가 날 때도 가끔씩 있기도 하고, 물론 전문 서적을 읽거나 그럴 때도 그렇긴 하겠지만 그거랑은 좀 방향성이 다를 거예요. 왜냐면은 전문 서적은 한 분야를 파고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쪽 한 부분의 뇌를 아마 많이 쓰게 될 것이고, 어, 시나 그런 은유적인 표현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마 뇌에서 아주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전부 다 차용을 해야지만 그게 가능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림에 대해서의 따로 연구 결과가 생기지는 않았지만, 어, 그림은, 그림도 아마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어, 그림은 제가 봤을 때 연구를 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그림 자체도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많은 은유가 필요해요. 그리고 저는 그 중에서도 추상화를 감상을 하거나 할 때가, 어, 구상 그림은 그래도 전해지는 메시지가 정확하게 있잖아요. 그런데 추상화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파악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추상화가 조금 더 뇌에 시를 읽는 거랑 마찬가지로 뇌를 더 활용을 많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렇지만 음, 아니다, 아니다. 이거 제, 제 경험상부터 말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새벽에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러면은 밤에 잠이 안 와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제가 그리는 그림이 또 추상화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빠른 시간 안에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렇다라는 거는 그 만약에 똑같은 일 분이다 싶은 거는 다른 사람들과의 똑같은 일 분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권투 선수가 체력이 엄청나게 좋아서 하루에 뭐 몇 시간도 운동을 하고 뭐 한 열 시간도 운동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실제로 권투 경기를 하면은 <clears throat> 사람하고 경기를 하다 보니까 일 라운드 만에 녹초가 돼버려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많은 운동선수를 보면은 진짜 일 라운드 만에 단 삼 분 만에 녹초가 되는 경우들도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그냥 마음 편히 그냥 운동을 하는 거랑 사람을 대하면서 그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끌어낼 때와의 삼 분은 천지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림을 그릴 때 뭐 다른 작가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짧은 순간 안에 제 모든 것을 쏟아붓고 저의 모든 역량을 쏟아부어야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뇌가 너무 활성화가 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너무 활성화가 되어 있어, 있다 보니까 밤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잠이 안 옵니다. 네. 그림을 좀 안 그리고 그렇게 해서 잠이 들 때는, 그러니까 서서히 뇌의 기능이 조금 조금씩 다운되면서 그러면서 밤에 잠이 들잖아요. 그럴 때에는 좀 잠이 잘 오지만, 어, 밤에 추상화를 그리고 잠을 자려면은 그 잠이 잘 안 와요. 자, 마찬가지로, 어, 추상화를 뭐 그리는 거랑 감상하는 거랑도 또 다르겠지만 이 추상화에 아주 깊숙하게 들어가서 그림을 감상을 하다 보면은 다른 곳에서는 얻을 수 없는, 그리고 또 시랑도 달라요. 자, 여기서 제가 아까 왜 시랑 그림이랑은 차이가 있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아마 그것에 차이를 두지 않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구상을 봐도 시를 보는 것처럼 굉장히 뇌를 많이 쓸 수도 있을 것이고, 어, 추상화를 봐도 뇌를 많이 쓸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언어라는 거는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습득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를 말을 하거나 듣거나 하면은 우리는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림에서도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죠. 아, 이건 모르겠다. 모르겠다 하고 그냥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그림에 별 관심이 없거나 이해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은 뇌가 얘를 이해하려고 하는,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껴둡니다. 그러니까 시 같은 거는 들으니까 말이기 때문에, 말은 뭐 인류 전체가 다 하는 거잖아요. 때문에 들으면은 뭔가 이해를 하려고 하는데, 그림 같은 경우에 내가 아, 이거를 이해하기 싫다, 아니면 나는 이거를 이해할 수 없다라고 받아들이게 되면은 거기서부터는 뇌가 활동을 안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국말을 누가 옆에서 얘기를 하면은 그거를 뭐라고 하는 거지? 들으려고 하고 이제 듣기 싫어도 들리지만, 내가 하나도 모르는 뭐 아랍어나 영어 같은 걸로 옆에서 얘기를 하던, 그게 시를 읽어주던, 그게 들어오고 뇌가 뭐 활성화가 될 리가 만무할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사람은 내가 만약에 한국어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한국어를, 한국어로 된 시를 들어야지 뇌가 백 퍼센트 활성화가 되는 거지, 뭐 러시아어로 된, 어, 그 시를 아무리 읽어봤자, 아니면 누가 아무리 얘기를 해줘봤자 뇌가 활성화가 될 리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런 실험을 하게 되면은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 이해하려는 사람의 차이가 너무나 극명하기 때문에 아마 그게 연구가 제 생각에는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내가 이 그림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림이라는 거는 굉장히 고차원적인 언어라고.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은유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언어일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간과하지 않으셔야 될 게, 제가 우리나라 시를 교육을 할 때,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그렇다고 하긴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이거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시, 이 시를 쓴 사람의 의도는 이러한 것이다 라고 아예 정답을 내려버리잖아요. 그렇게 해석을 하면은 전혀 제대로 된 감상을 하거나 아니면은 시를 읽으면서 뇌를 뭐 백 퍼센트를 쓴다거나 하는 거는 사실 불가능한 거죠. 그거는 그냥 공부를 위한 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시험을 위한 거죠. 공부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내가 이 그림을 감상을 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봐야겠다 라고 해서, 아, 저 해설자들이 말하는 뭐 이 그림은 이런 거고 이때 작가는 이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아, 이렇게 이해됐다. 좋아. 이렇게 하면은 나도 그렇고 나의 아이도 뇌를 백 퍼센트 쓸 수 있겠지? 절대 아니겠죠. 네. 시를 잘 쓰는 사람과 시에서 그러니까 국어 시험을 잘 보는 사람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나의 경험이나 나의 기억 그리고 나의 사고방식을 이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그것을 최대한 감상을 하고 나의 관점에서 생각을 하고 하셔야지, 어, 물론 이게 어떤 게 올바르게 작품을 뭐 이렇게 감상하는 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만약에 제가 얘기를 한 대로 뇌를 최대한으로 활용을 하면서 작품을 감상을 하시고 싶다라고 하면은 아무것도 보지 않고 그냥 자기 안에 있는 지식들을 최대한 끌어내서 감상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 전문 서적을 읽게 되면은 내 머릿속에 있는 그 전문 서적에 있는 영역만큼만 내가 깊숙하게 파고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러니까 시를 읽거나 추상화를 감상을 하거나 그림을 감상하는 데 있어서 내 기억 저편에 있는 생각이나 아니면은 내가 미처 그동안 사용하지 못했었던 생각의 구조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끌어낸다는 얘기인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 작품에 대한 해설서를 읽고서 그거를 만약에 그냥 생각한다고 하면은 내 머릿속에 있는 그 해석, 해석 한 페이지를 그냥 끄집어내는 것일 뿐 뇌를 백 퍼센트 사용을 하는 게 아닐 거예요. 자, 아무튼 오늘 한 이야기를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자고 하면은, 어, 연구 결과로 밝혀진 것으로는 시를, 그러니까 은유가 많은 시를 읽을 때 뇌를 백 퍼센트 활용을 하게 되고, 어, 아마도 그림이나 그리고 그 중에서도 추상화를 감상을 할 때 뇌가 우리가 또 평소에 사용하지 않았었던, 그리고 뇌를 최대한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석을 하기 위해서 뭐 해석 같은 거나 해설사나 뭐 그런 거 같은 거 보시는 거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예, 라는 오늘 영상 이야기를 드립니다. 어, 요즘 결혼 준비 때문에 굉장히 바쁜데요. 음, 그래도 틈틈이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